이게 중요한데.
한동훈 전 대표 쪽에서 그런 취지로 얘기가 나왔었어요.
한동훈 전 대표.
예, 예. 그러면서 당대표가 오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 당대표가 오라고 하는데 원내대표가 뭔데 이렇게 자꾸 태클을 거느냐?
계엄 당일 가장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였는데 내란 특검팀에서 전담팀을 만든다고 합니다. 바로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의 수상했던 당일 행적들인데요. 본회의장 소집을 무시하고 장소를 여러 번 바꾸면서 혼란을 주며 교란했던 계엄 해제를 막으려고 작정하는 듯한 행동들과 주변 상황에 대해 당시 국민의힘 소속으로 있었던 김상욱 의원이 전달해 주었는데요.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추경호 대표에 대해 험한 말을 해댔다고도 합니다. 과연 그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잠시 김상욱 의원이 전달하는 그날의 상황에 대해 들어보고 또 추후에 특검에서 명명백백 소상하게 밝혀주길 희망하겠습니다. 그날의 모든 일들이 정말 궁금합니다.
내란 특검에서 전담팀 만들었잖아요.
예.
계엄 해제 방해.
예.
몇몇 의원이 한 게 아닌가? 근데 이제 그날을 겪으셨잖아.
예.
그날 왜 세 번에 걸쳐서 국회에서 당사로, 당사에서 국회로, 국회에서 당사로 세 번을 그 비상의총 장소를 바꿨잖아요.
왔다 갔다.
네네네.
그런 경우가 없었다고 하던데 한 번도 장소를 그렇게 계속 바꾸는 경우가.
뭐 저는 정치한 지 오래 안 돼서 예전에는 모르겠는데 그때 상황을 말씀드리면 저는 그 사람 잡으러 다닌다고 화가 나서 막 이래서 텔레그램을 다 보지는 못했어요.
예.
역사의 주인이 제가
잡으러 다닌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국회 오라고.
본회의장에 처음 갔을 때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 계셨어요.
예.
그리고 민주당 의원님들도 많이 계시진 않았고 그래서 제가 외람되게도 민주당 의석수도 많으면서 과반도 못 채우냐 빨리 채워라 소리 질러 놓고는 국민의힘 아무도 없는데 잡으러 갈게 하고 뛰어나가가지고 그때부터 잡으러 다녔는데 근데 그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 제가 글 문장 저는 하나를 썼어요.
네. 아, 국민의힘 의원들, 예.
역사의 죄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뭐 그러면 다 알아듣고 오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안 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기억나는 것이 그 한동훈 전 대표가 나중에 본회의장 들어왔을 때 의원으로 들어왔을 때 한동훈 전 대표가 빨리 와야 되는데 본회의장으로 와라 와라 하는데 뭐 추경호 원내대표가 못 오게 하고 있다 하면서 안에서 막 싸우고 막 시끄럽더라고요.
그 대목, 못 오게 하고 있다는 말을 누가 한 거예요?
그렇지. 그걸 한동훈 전 대표 쪽에서 그런 취지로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게 중요한데.
한동훈 전 대표.
예, 예. 그러면서
왜냐면 당대표가 오라고 하는데 의원들이 안 오고.
딱 그 말씀 하셨죠. 당대표가 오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 당대표가 오라고 하는데 원내대표가 뭔데 이렇게 자꾸 태클을 거느냐? 하고 전화해 전화 안 받아 하면서 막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 한동훈 대표 쪽에서는 빨리 오라고 하고 그러면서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걸 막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네요.
예, 예. 그런 식으로 막 싸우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이제 오래돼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사실.
누구랑 싸웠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오라는데 왜 못 오게 하느냐?
왜 싸웠다는 거예요?
왜 당대표는 본회의장으로 오라고 하는데 원내대표는 왜 의총으로 가라 하느냐?
그러니까 친한계하고 다른 의원이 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랑 싸우냐고. 누구랑.
그 옆에 한동훈 전 대표 옆에 이제 있는 의원들이 화를 내고 있고,
무리들.
그 사람들이 누구하고 싸웠다는 거예요?
친한계와.
그냥 화를 내고 있었죠.
싸웠다면서.
그 전화로 싸우는 것 같던데 제가 그까지 뭐 챙겨 저는 사람 잡으러 다닌다고.
아니, 도움이 안 되네. <laughs> 큰 도움이 안 되네.
<laughs> 근데 확실한 것은 그때 추경호 원내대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계속해서 그리고 또 본회의장에 의원들이 못 오게 계속 방해한다는 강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건 이상했죠.
의원들이 사실 다 혼란스러워하는 것도 있었고요.
강한 느낌은 왜 받으신 거예요?
계속 본회의장에 오라는데 안
아, 그러니까 본회의장에 와야 되는데 당사로 가라니까 그 자체가,
네, 당사로 가라 하니까 의원총회를 해야 된다니까. 그렇죠. 그리고 못 오는 상황이 아닌데 다 담타 넘어서라도 들어오고 있는데 그렇지 않나요?
예.
그래서 제가 느낌이라 제가 뭐 12월 4일 5일 같으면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세월이 좀 흘러서 <laughs> 불분명한 진실이 되었으나 확실한 것은 방해를 한다고 저는 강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아, 그 느낌이구나, 느낌. 예. 느꼈다. 그렇게 느꼈을 이유가 분명히 세세하게 있었을 텐데 다 생각을 안 나고 하여튼 지금 생각나는 건
제가 지금 생각나는 거는 추경호 욕하고 다닌 것만 <laughs> 생각납니다.
하여튼 왜 자꾸 장소를 바꾸냐.
장소도 바꾸고 또 본인이 본회의장에 있으면서 올라오지도 않았잖아요.
그게 제일 이상해요.
그게 제가 제일 화가 났던 대목이에요.
본인은 국회에 있는데 사람들 보고 당사로 가래. 왜?
근데 본인은 그러니까 제가 제일 그때 화났던 대목이 그겁니다. 본회의장에 있으면 원내대표면 본관에 있으면 당연히 와야죠. 바로 계단 한 번만 올라오면 되거든요.
네.
근데 한번 와보지도 않고
왜 그랬을까?
이해할 수 없는 대목입니다.
아, 위험한 말은 안 하네. <laughs>
상식적으로라도 원내대표면 그 상황이면 일단 본회의장 와서 오라 하든지 가라 하든지 하는 것이 상식인데 끝내 본회의장에 나타나지도 않고.
네.
의원님 그날 추경호 말고 주진우 의원 있잖아요.
네. 네네.
우진우, 주진우 의원 혹시 그 동향에 대해서 보셨습니까?
네. 저는 그날
주진우 의원은 그 본회의장에 있었거든요.
네, 전화만 계속 하고 있었죠.
그날. 전화를 어디다 했는지 모르겠는데 전화를 계속 하고 있다는.
주진우 형님을 뵙지는 못했고요. <laughs> 이름이 같으셔가지고
네,
전화를 계속 하는 것 같았어요.
전화 계속했죠.
네네네.
그날 추경호, 주진우에 대한 행적을 좀 아십니까?
추경호 의원은 강북 쪽에 있는 그 머리 미용을 하고 어딘가를 갔죠. 그래서 그게 이제 말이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중요한 데를 간다라고 기분이 좋아 있었다고 그랬고요. 그때는 낮에는.
아 근데 지금 나와
낮에 미용실을 갔다 갔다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있는 사실만 하더라도 충분히 방해의 의도가 있다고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은 본관에 있으면서 올라오지도 않았고 또 의원들이 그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가 우원식 의장님한테 시간을 좀 더 다오 의원들을 모으고 있다라고 했는데 의원들을 당사로 모으고 있었잖아요.
네. 모으고 있다. 그게 이상하죠.
아니 의원들을 모을 거면 본회의장으로 모아야지 그 말이 맞지.
본회의장에서만 해제를 할 수 있는데.
그래야지만 좀 기다려달라는 말이 맞는 말인데 좀 기다려달라 의원들을 모으고 있다 해놓고는 의원들은 당사로 모이라 하면 이거 이미 말이 안 맞는 말이거든요.
네. 말이 안 맞는 말이죠.
이것만 해도 이미 충분히 방해 혐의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근데 왜 당사로 모이라고 했는지 설명한 적이 있어요?
없었죠. 저는 들은 적은 없고 당사로 모인다는 것 자체가 상식 밖이죠. 그 자체가 방해죠.
빼내려고 한 거죠.
그 저기 보면.
그리고 의장님한테는 좀만 시간 더 모으고 있다라고 거짓말을 해. 아, 거짓말이 저는 거짓말 같아요. 모으고 있으면은 뭐 본관으로 모아요. 모으는 거지.